2006년 미국 건강 전문지 헬스 세계 5대 건강 식품 선정 김치 천년을 이어오며 다양한 재료와 담금법으로 만들어낸 발효 과학의 결정체 김치 당신의 건강을 지켜줄 배추 김치 면역의 해답. 갓김치 천연 해독제, 고들빼기, 식탁 위에 영양, 깻잎, 당신의 입맛을 사로잡는 청각김치, 우리 몸에 신선함과 영양을 담다, 엄마의 정성, 남도인의 손맛. 순천농협 남도김치